안녕하세요. 올바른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김포 양곡의 투룸, 쓰리룸 오피스텔 분양 매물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우주마루8차 오피스텔이고요. 총 162세대입니다. 호실별로 다양하게 구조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호실은 4호 타입입니다. 방세 화장실 둘, 전용면적 24평이고요. 현관을 지나시면 좌우로 화장실과 작은 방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화장실 모습 보시고 계시고요. 현관 바로 들어서면 마주하게 되는 작은 방입니다. 베란다가 별도로 있어서요. 다용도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탁기를 놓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작은 방을 나오면 기역자 구조의 넓은 주방을 마주하게 됩니다. 냉장고, 김치냉장고까지 넣을 수 있는 넓은 주방 모습이시고요. 인덕션 레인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넓은 개수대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주방과 거실 통으로 배열되어 있어서 훨씬 넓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하고 자동 환기 시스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인테리어가 밝은 색으로 되어 있어서 훨씬 내부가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안쪽으로 안방하고 작은 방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안방에는 화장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별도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넓은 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별도로 장은 없으셔도 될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바로 옆에 작은 방이 또 하나 배치되어 있는데요. 이 방에도 베란다가 있습니다. 이 공간에도 세탁기 놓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처음에 보셨던 작은 방하고 여기도 모두 수도 연결되어 있어서 선택해서 세탁기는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작은 방을 나오시면 이게 잔짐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팬트리 공간이 있어서 청소기를 보관하셔도 좋고, 우주마루 8차는 분양가 2억 중후반대부터 3억 중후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착한 분양가로 실거주로 아주 만족도가 높을 것 같은데요. 4호 타입 모습 보셨고, 다음에는 5호 타입 방셋 화장실도 전용면적 24평인 구조입니다. 이 5호 역시 3룸 구조로 베란다도 2개 설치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에도 베란다가 따로 되어 있고요. 여기 나오시면 바로 기역자 구조의 넓은 주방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김치냉장고, 냉장고 모두 넣을 수 있는 넓은 공간입니다. 마찬가지로 인덕션 레인지, 넓은 개수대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거실하고 통으로 구조 빠져서 넓은 내부 공간 보실 수 있습니다. 5호 역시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하고 자동 환기 시스템 설치되어 있어서요. 아주 깔끔한 거실 모습 보시고 계십니다. 5호 타입도 안쪽에 안방하고 작은 방 2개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아이들 공부방이나 별도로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되실 작은 방 모습 보시고 계십니다. 안쪽으로 안방 배치되어 있습니다. 화장대 설치되어 있고요. 화장실도 별도로 설치되어 있는 큰 방 모습 보시고 계십니다. 베란다 공간이 별도로 되어 있어서요. 다용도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에 있는 화장실 모습 보시고 계십니다. 안방을 나와서 다시 한번 내부 모습 보시겠습니다. 우주마루 8차는 구래역 초중고 대형마트 모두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2억 중후반대부터 3억 중후반대의 착한 분양가로 실거주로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감사합니다.